구독? 좋아요?
<laughs> 이 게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탈출을 해야 돼. 미술관에 갇혀서. 근데 여주가 있고 남주가 있어. 둘이 계속 같이 다녔어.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또 다른 여주가 등장했어요. 그래서 남주의 관심이 많이 갔죠. <laughs> 그래서 셋이 지금 같이 다니고 있고 그런 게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나는 루밍을 내가 솔직히 말할게. 그냥 친해지고 싶었어. 사귀고 싶다기보다는 친해지고 싶었어. 내가 이제 와서 솔직히 말할게.
시바 그런 여자가 널 왜 만나 대가리에 총 맞았나?
나는 그냥 이뻐서 이쁜 동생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진짜로. 아니 왜 쓰레기야? 아니 왜.
그러셨구나.
네 이놈.
그러셨군요.
어디 광대나 불행이가 함부로 입을 놀리느냐.
그러셨군요. <laughs> Hey, um, hey, um, hey, um. 아니야, 님들. 그냥, 아니, 그냥 친하게. 아니, 뭐, 뭐, 왜? 뭐가, 뭐가 문제야? 그래, 그냥 친하게 지내면 된 거 아니야? 그쵸? 아니, 아니, 님들이 뭘! 아, 저! 이걸 못 맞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아, 뭐야, 잠깐만. 아, 방금, 아니, 아니, F 잘못 눌렀어요. 점, 점하고 쳤어야 됐는데. 봤어요? 아, 좋아요. 마르크스 사상에서의 기본이 되는, 와우. 자본의 회전. 아, 일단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마르크스 사상에 있어서 부르주아와 노동자, 잠깐만. 프롤레타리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본이 회전하려면 부르주아가 돈을 써야지. 그러면 프롤레타리아한테 돈이 돌아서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돈 돌고 저한테 도네를 하시면 또 이렇게 돌고 돈내가 이렇게 해서 또 도네를 주시면 자본의 회전이 된다. <laughs> 어? 어?
이렇게 커여운 밍짱한테 도나를 해주시면 자기 만족도 할 수 있고 밍짱도 행복합니다. 아, 미쳤네, 뭐냐? <laughs> 야, 진짜 개 싫어하네?
아, 저! 아니, 옷 파랑색 사고 싶다.
파랑색!
아니,
아니, 저거 그 편집이 이상하게 된 거예요.
색 사고 싶다고.
저는 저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아니, 아니, 이거 이상? 아니야, 수 안 넣었어. 옷 파랑, 옷, 옷, 옷 파랑색 사고 싶다.
진짜로. 아, 억울해. 어, 순수 그 자체인데. 모함 오지네. 제가 언제 저랬어요. 기억 하나도 안 나요. 안 그랬어요. 아, 그런 말 어떻게 해, 사람이. 왜, 옷 파랑색 사고 싶다. 노랑색 사고 싶다. 어. 아, 뭔 소리야! 아! 퇴퇴!
아, 저! 아, 저! 아, 저! 아, 저! 아, 저! 해주세요. 아, 저!